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얼갈이 배추를 한번 담아 볼게요. 얼갈이 배추는 반단이에요. 시장에서 필요한 만큼 다 이렇게 주시거든요. 근데 오늘은 반단 준비했어요. 이 배추가 키가 작기 때문에 통으로 담아 볼 거네요. 이렇게 따주시고 이 끝도 좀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셔서 깨끗이 세 번 정도 씻어주셔요. 종이컵 한 하나 정도 소금량을 여기서 사용하셔요. 양념을 해볼게요. 건고추예요. 건고추 한 열 개 정도 씻어서 이렇게 좀 잘라놨어요. 그리고 살짝 물에 불려 놓으면 건고추가 바스락거리잖아요. 참 부드럽게 돼요. 자, 건고추 열 개 정도 갈아주시고요. 사과도 반 개는 너무 많으니까요. 삼분의 이 개 정도요.
얘네들을 다 갈아줘야 돼요. 양파도 작은 것 반, 절반이요. 그리고 김치 담으실 때에 이 청양고추를 몇 개 넣으시면요, 매콤한 맛이 달달한 매콤한 맛으로 참 맛있어요. 청양고추 한 네 개 넣고요. 생강도 이렇게 조금 엄지손톱만하게 조금 넣으시고, 마늘도 한 열 알 정도 넣으시고, 밥을 꼭 밥을 넣어야 돼요. 밥을 넣지 않으면 서로 김치들이 따로따로 놀거든요. 이제 밥을 넣어주면 서로 잘 어우러지는 역할을 이 밥이 한 것 같더라고요. 발, 밥 반 공기, 새우젓 크게 한 수저. 그리고 이걸 갈려면 물이 필요하겠잖아요. 물 대신 까나리 액젓 음, 한 다섯 수저 정도 돼요. 그래서 갈아주면 되거든요. 자, 양념은 이렇게 갈아졌고요. 중간에 꼭 한번요, 얘를 뒤집어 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 빨리 간해져요. 위아래를 뒤집어 주셔서 이렇게 꼭꼭 눌러 놓으셔요. 그래야 잘 간해지거든요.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. 고춧가루 세 개 정도요. 세 개 넣어주시고, 매실액기스 한 수저요. 그리고 파 한 줌하고요. 이렇게 파를 좀 길게 길게 썰어주세요. 김치가 간해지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양념 갈아진 거하고 또 고춧가루하고 이렇게 미리 섞어 놓으셔요. 그래야 서로 각자의 성질들이 또 잘 어우러지는 기간이 되거든요. 고춧가루도 불고요. 이렇게 해서 김치는 간해지고 얘네들은 서로 어우러지라고 잠깐 기다려야 돼요.
자, 배추 잎들이 숨이 다 많이 자, 딱 좋게 죽어 있어요. 이 줄기까지는 너무 많이 줄이, 여기 절이지 마셔요. 음, 줄기는 좀 이렇게 랑글랑글 할 때까지 이러면 딱 좋아요. 그리고 세 번 씻었기 때문에 많이 씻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절반의 물만 잡으셔서 이 소금물만 이렇게 좀 털어준다, 그런 마음으로 건지시면 돼요. 양념을 이렇게 한 큐 한 큐 이렇게 하셔요. 배추가 연하기 때문에 자주 만지면 풋내가 날 수 있으니까요. 한 큐 한 큐. 여기다가 통깨, 통깨도 좀 넉넉히 뿌려주셔요. 솔솔 털어줘가면서 적당히 비벼줘가면서 자, 한번 맛을 볼까요? 음, 간이 딱 좋아요. 맛있네요. 다 담아졌어요. 맛있네요. 자, 오늘은요, 알가리 배추를 또 이렇게 좀 작게나마 담아봤어요. 알가리 배추로요, 맛있는 식사를 하셔서 우리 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